2025년 6월 3일 제21대 대통령을 뽑는 날입니다. 이날은 화요일 임시공휴일입니다. 2025.06 3 화 임시공휴일 지정. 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반드시 지정된 내 투표소로 가셔야 해요. 오전 6시 오후 8시 지정 투표소 이용. 사전투표는 5월 29일 목요일부터 30일 금요일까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전국 어디서나 가능. 5.2955.3연금 오전 6시 오후 6시. 투표 가능한 사람은 2007년 6월 4일 이전 출생자, 즉 선거일 기준 만 18세 이상 국민입니다. 2007.06 4 출생자까지 오케이. 신분증 반드시 지참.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은 물론 모바일 신분증도 가능. 하지만 캡처 이미지 파일은 인정 안 돼요. 모바일 주민등록증 PASS OK 캡처 NO. 출마하려면 40세 이상 5년 이상 국내 거주해야 하고 임기는 2025.06 4부터 2030.06 3까지 딱 5년입니다. 출마 조건 만 40세 국내 5년 이상 거주. 임기 2025.06 4 2030.06 3. 대통령은 우리가 뽑습니다. 투표는 권리이자 책임. 잊지 말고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세요. 6월 3일 당신의 선택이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좋아요 and 저장하고 주변에 공유하세요.